네, 다음 순서는 박훈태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 예, 가운데 잡으세요.
빠지시죠.
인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무덕 박운태라고 합니다. 저는 사실 지금 이제 여기 나올 때마다 많은 것을 준비해 와가지고 하고 있지만요. 사실 제가 한 달 정도 동안 못 나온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제가 경찰 조사하고 기타 등 조사가 계속 이루어졌는데 하필 월요일만 이 조사가 <laughs> 잡혀져 가지고 시간을 지금 못 내서 너무 죄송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택견을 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체육회의 비리가 상당히 심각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깎고 2015년도 당시 때 서울에 올라와서 지금까지 못 내려가고 집에 애들이 벌써 이제 둘째 애기가 이제 또 고3을 이제 졸업, 내년 되면 졸업을 하는데요. 그 정도로 둘째 애도 지금 졸업반에 들어가는 이 시국 사태에 제가 지금 현재 우리 택견이 완전 바닥으로 치가고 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혹시 내년이 저희들이 택견 망한 지 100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3.1운동 이후로부터 고종황제가 돌아가지고 3.1운동 이후로부터 택견이 금지가 되었는데요. 그게 민족문화 발달 정책으로서 1920년도부터 내년이 딱 100주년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체육회에서 우리 택견을 좀 더 신경 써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말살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자료가 이제 만들어 왔는데요. 좀 크게 만들어 왔지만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나중에 자세한 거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택견 회장이 횡령을 했습니다. 국가 돈을요. 돈은 한 300만, 400만 정도 돈이 되는데 최종적으로 검사한테 알아보니까 2,400만 원 정도 이상이 돈을 횡령했습니다. 자책금까지요. 그러면 일단 횡령인데 환수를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대한체육회에다가 조치를 했답니다. 돈을 돌려드렸답니다. 문화체육부에요. 그래도 횡령은 횡령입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이제 횡령이나 저희들 불법 선거에 대한 부분을 말해서 이제 그 앞에다가 집회를 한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저한테 고발을 해서 정보통신망이라는 게 있습니다. 정보통신망에는 진실을 이야기해도 죄를 받습니다. 거짓말을 이야기해도 죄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 법이 잘못되었다는 게 아니고요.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혹시 공익신고자 아십니까? 2011년도부터 발생되는 건데요. 저는 공익신고자로서 내부 고발자입니다.
그리고 전에 회장이 여기 글자가 보면 견자가 우리 한자가 없습니다. 근데 견자를 개연자를 써가지고 예전에 제가 95년도 당시 때 택견 조중할 때 전화가 많이 오는 것이 투견 때문에 개 분양을 하냐는 그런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개판을 만들었는 우리 회장한테 따끔한 목소리와 또 이런 사람이 공천을 받는다는 거, 바로 2016년도에 4월달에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때 비례대표로 해서 30억을 저쪽에 한나라당인가 그 당에다가 주면은 30억을 주면요 공천을 준답니다. 비례대표요. 이런 사람이 공천 받아서 우리 택견을 이렇게 횡령을 하는 사람이 공천 받아가지고 얼마큼도 횡령하겠습니까? 나라 돈을요. 그래서 저는 그걸 가지고 사무공작 폭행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해서 집회를 했는 것이 오히려 제한테 화살이 날라와서 제가 억울하게 당했지만요. 혹시 여기 증거 1번, 증거 2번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주사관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증거물에는 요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러 퍼포먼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한국자유총연맹 동영상이 여러 개가 있어서 그런데 여기 다시 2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목록에, 증거 목록에는 이 부분이 돼 있고 제가 조사받았던 이 200만 원짜리 벌금형이 되었고 이것이 100만 원으로 재심을 해가지고 정시재판에서 100만 원으로 확정받았는데요. 이 동영상에는 증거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고소할 때 증거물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 위법에 대한 부분의 증거에 대한 수집의 원칙으로서 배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알게 되었는데요. 근데 사실은 저도 이거를 제일 처음에 2006년도에 16년도에 만약에 이걸 했다면은 저도 만약 이 부분을 이야기했으면 아마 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고소장에 대한 부분들을 적어냈던 사람이 누군지도 파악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열람을 할 수 있는 체계가 없어가지고 열람이 안 됐고요. 알려달라 해도 거부가 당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 수 없는 상황에서 뭐 때문에 싸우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계속 싸웠는데요. 원래 7월 달부터 2019년 7월 1일부터요. 피고소인이 고소인에 대한 열람을 할 수 있는 체계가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고소장을 2016년 2월 달에 고소장이 제출되어 있는 그 고소장과 진술을 했던 내용들 다 복사를 했고요. 또 6월 달에 진술했던 것도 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알아보니까 바로 이런 부분들이 잘못돼 있고 또 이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 나와 있는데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여기 병규철이라는 분이 있는데, 병규철이라면 제 나이는 많아도 후배는 후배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경기도에 사무국장 감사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에 뭘 하려면요, 대한체육회에 우리 정관이 있습니다. 거기 정관, 택견 정관에 뭐 27조의 7항에 보면요, 총회에서 위임을 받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총회도 열리지도 않았는데 위임을 받았다는 거예요. 서류 조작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이 위증을 했다 해도 그때 당시 위증했던 서류를 갖고 제출을 해도 일단은 먼저 판결이 나왔으니까 위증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다시 이제 빠꾸 됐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현재 이분들하고 싸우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런 잘못되어 있는 행위를 정당하게 내부를 고발하고 부정한 것을 말했던 사람한테 오히려 우리 국가는 이런 법이 맞다고 하더라도 정보통신망이라는 그 법에 의해서는 처벌이 가능하고 내부자에서는 처벌할 수 없다는 이런 좀 아쉬운 소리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제일 중요한 단어는 이거 같습니다. 저희들 택견이 벌써 100년 동안 훼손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이 100년을 훼손당했던 거를 저희 가족이 1000년 역사를 꿈꾸고 있습니다. 제 아이들은 단을 따서 저희에 대한 기술을 배워서 2000년 동안 갈락하면은 제 아이들이 또 결혼해서 그 손자들한테 제가 가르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려고 하면은 국가에서 제대로 되어 있는 체육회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대한체육회에는 비리덩어리고요. 자기들끼리 쿵짝짝 돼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이익을 남기는 집단단체입니다. 또 한편 지금 경찰들이 이렇게 저한테 증거를 자기 멋대로 만들고 조작했다시피 지금 경찰청에서도 우리 택견을 말살을 하려고 한 적이 바로 1920년, 지금 또 말살을 하려고 제 같은 사람 이 홍길동 복장 입었다고 그냥 도둑놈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심정으로서 지금 경찰하고 매일 집회가 지금 저희들 집회신고 4차 오늘 집회신고 내고 또 그 앞에서 계속 이 위법 수집에 대한 담당 조사관, 그 다음에 검사님이나 뭐 판사님들이 첫 단추에 대한 경찰들이 위법적인 수집을 하지 않고 합법적으로 수집했다 하면은 저는 처벌 대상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찰하고 지금 현재 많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집회신고뿐만 아니라 또 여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저희들 택견에서 다시 살아나갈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저는 진짜 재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무죄 판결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진짜 제가 택견이라는 걸 살리기 위해서 다시 대한체육회에 들어가서 제 택견을 다시 그때 동안 3년 동안 비리가 4년 동안 비리가 일어났던 거 다 복구하고 잘못된 건 처벌시키고 그래서 택견의 정상화를 만들면서 바로 택견 말고 저희들 체육회가 우리나라 체육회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지금 일본 사람들에 의한 체육회로 만들어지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걷는 걸음이 일자 형태로 걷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팔자 형태로 대범하게 걸었는데 일본 나막신을 신는 사람들의 걸음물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그걸 대한체육회에서는 유치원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있고요. 상당히 심각할 정도로 우리 역사적이나 우리 민족적 또 바로 제가 지금 현재 유법에 대한 이런 그로 인해서 내부자의 억울한 속 사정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또 다음번에 제가 올 때는 저 다른 거를 좀 갖고 와서 이 사건 말고 다른 이야기를 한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